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저를 그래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 많은 환난을 주님 잠재해 주시고 해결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갚아주시고 없시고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외켈라데서 나 거로로 와라와라라라 에스케레케레 웨시키라 주여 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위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할렐루야. 웨데데데데데데데데 와사사사사사 주여 와카카카카카카 예셰셰셰셰셰셰셰 라라라라 성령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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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카카카카 하나님 주님의 일을 주여 와칼라데서 나 걸어 아버지 하나님 세계 아버지 주여 술 중독자 정신병 너무나 하청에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이여 왜 이렇게 그들을 불쌍히 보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그들을 불쌍히 보시고 아버지 사랑으로 하나님이여 사람들이 주여 주여 선교할 수 있는 길을 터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이 본의 아니게 어둠에 잡혀서 그렇습니다. 세상으로 볼 때는 나쁘지만 어둠에 잡혀서 본인도 어떻게 알 수 없고 본인이 그걸 알지를 못합니다. 알면 자기들이 그래 있겠나이까. 성령님 와카카카카 외래사라 사사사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와카카카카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왜케케케케케케 와샤샤샤샤 주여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왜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 와라라 오카카카카카카카 성령님 와카카카 하나님 에데셀라다스 나카라 와샤카라 와샤 와샤샤샤샤샤샤샤샤샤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주여 라라라라라라라 와카카카카카카 웨샤샤샤샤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 웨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 성령님 역사여 기적 일어날지어다. 왈라데스 나카 카라카라카라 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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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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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여 와라라라라 성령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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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케케케케케 와라라라라라 왈라레스라스라스라사사사사 할렐루야. 웨케케케케케케 루루라 허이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웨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 아버지 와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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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라라라 와카카카카카카카카카 웨데데데데데데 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호이 와라라라라라라라 웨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 주님 와카카카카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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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 역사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와사사사사사사사 주여 어둠의 세력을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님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아버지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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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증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으나 성령님 능치 못하리 했으니 환경을 바꿔주시옵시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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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의 일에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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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제게 환경에 붙들려서 주의 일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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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명에 붙들린 자 되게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할렐루야. 외켈라데스 나 거로로로라 와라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예케케케케케카카카카카코코코코 아버지 와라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버지 호로로로라라라라라라라라라 역사의 기적이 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 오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예데데데데데데데 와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카카카카카카카카카 웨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할렐루야 라라라라라라라라 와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 웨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와라라라라라라 할렐루야 웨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할렐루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로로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